소금 땅이면 땅콩이 간간하니 맛있을 듯요. 네, 진짜 맛있습니다. 네. 웅크리고 앉아서 하면 편할 텐데 저분들은 무릎이 꼬부릴 수가 없나 봐요. 그죠? 여기 여인들도 보면 여기 다 이렇게 이렇게 서잖아요. 그죠? 여인들도. 신기해요. 어떻게 이 자세가 저런 자세가 나오는지. 저는 여기서 한 10년 동안 이 자세를 봤는데 볼 때마다 야, 진짜 허리 힘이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허리 힘이 정말 대단하죠. 저거 허리 힘 없으면 그게 안 되거든요. 저는 도저히 저 자세가 안 나와요. 그죠? 어후, 팔레트 전기 기술자도 속 터져 죽는지 알았는데 스마트팜이라니. <laughs> 그죠? 요즘이 너무 막 스마트팜이 대세죠. 그래서 너도 나도 다 스마트팜이야. 스마트팜. 그리고 막 보면 너도 나도 다 성공한 거야. <laughs> 근데 실제로 가보면 성공했을까요? 제가 한번 가서 찍어볼까요, 진짜? <laughs> 신용건님, 네, 박사님 마당에 물은 누가 주기로 했나요? 아, 지금은 모르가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제가 가서 바꾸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 땅바닥에서 올라오는 열기 때문에 저러는 거 아닐까요? 뭐 땅바닥에서 올라오는 열기가 대단하긴 대단하지만 여기는 지금 어차피 땅콩을 깔고 앉으면 되는데요. 땅콩 위에 그루터기를 깔고 앉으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뭐 열기하고 관계없이 방 안에서 걸레질 할 때도 이 자세로 해요. 방 안에서 자기 방 걸레질 할 때도. 예, 영속성이 없는 보이기식 사업들 화가 나요. 그죠? 그렇게 막 돈을 많이 투자해서 했는 사업들이 전부 다 정말 성공했으면 그 나라가 부자 됐겠죠. 정말 부자 됐겠죠. 근데 왜 가면 갈수록 빈부의 격차가 더 심해지고 나라는 발전이 없고 그럴까요? 사업들은 모두 다 성공했는데 가보면 뭐 나아진 게 없죠. 결국은 나중에 지표를 보면. 한국 시골 할머니들은 젊을 때 너무 힘들게 무릎을 굽혔다 해서 연골 다 나가서 인공관절 수술한 분이 대부분인데 세네갈 할머니들은 쌩쌩하신가요? 아마 무릎은 쌩쌩한 것 같아요. 무릎 구부리는 걸 본 적이 없으니까. 그 대신 허리가 아프지 않을까요? 허리는 아프신 분들을 내가 많이 봤는데. 그죠? 한국에서 못 신는 자세, 못 심을 때 허리 정말 아팠다. 진짜 아프죠. 그래서 막 허리 피고 이러잖아요. 못 심다가. 저 여자분들을 보니 이삭 줍는 여인의 사진이 생각나네요. 아, 그것까지 생각하셨군요. 와, 이영아 선생님 대단하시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한 폭의 그림 같네요. 아, 이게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다. 제 얼굴만 없으면 완전 한 폭의 그림이네요. 오, 멋있는데요. 유럽도 모르 자세와 같이 하지 않나요? 밀레의 그림에 보이는 자세도 같습니다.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 밀레의 그림도 그런 자세가 나오네. 아, 밀레의 그림 제가 생각지도 <laughs> 못했는데 잠깐만요. 밀레의 그림 한번 제가 한번 땡겨 볼게요. 이삭 줍는 여인들 1857년 작인데요. 밀레가 그린 작품인데, 아, 여기도 보면 무릎을 다 세우고 있네요. 예리한 관찰력입니다. 진짜. 이것까지 생각해내시고. 무릎이 망가지기 전에 죽을까요? 이야, 그것도 예리한 지적이신데.
평균 수명이 낮으니까, 우리나라는 너무 한 100세까지 사니까 온 삭신이 쑤시고, 이분들은 평균 수명이 뭐 한 50 정도니까 아프기 전에 다 사망하니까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 지스장님, 평화로운 농촌 풍경이 아니라 현실적인 농촌을 풍자한 것이죠. 이삭을 주울 정도로 가난이라. 네. 엎드리는 자세가 허리에 엄청 안 좋은 자세인데 디스크 환자들이 없나 보네요. 디스크 환자를 제가 크게 본 적은 없는데요. 아까 한 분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디스크에 문제가 있기 전에 사망하니까 아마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50년 전에 우리 시골 동네에 경기대학교에서 봉사활동 온 게 기억나네요. 아, 그래요? 네. 쭌쭌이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영상 계속 보겠습니다.
Du neex a liggéey ni mu tooyee.
아, 이건 다 봤네. 이 영상은 다 봤죠. 여기는 무릎 꿇었네?
Moom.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꿇네. <laughs> 자연스럽게 꿇었네요. 아, <laughs> 자연스럽게 꿇었어. 아, 계속 무릎 안 꿇는다고 했는데 무릎을 자연스럽게 꿇었습니다. 그죠? 불곰님 말씀처럼 평균 수명이 짧아서 디스크 병 오기 전에 사망, 그게 굉장히 좀 일리가 있는 말씀 같아요. 음보르비란 벼농사는 동영상 안 오나요? 거기는 안 와요. 아, 거기는 정말 인터넷이 너무 어려워요. 맹겐보에는 그나마 대도시인 생루이하고 가까워서 그나마 좀 나은데 음보르비라는 진짜 인터넷이 어려워요. 맞아요. 무릎보다 허리가 더 아픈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무릎보다 허리가 훨씬 더 아픈 자세인데요. 그래도 이분은 무릎을 꿇고 작업을 하시네. 다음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한국 시골 아줌마들이 많이 사용하는 다리에 끼는 의자, 그거 가져다 주면 좋을 듯. 예, 저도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이제 무대를 옮겼습니다. 여기는 모루 밭인데요.
Ça va monsieur Anne, ça va? Ça c'est arachide.
자, 모루 땅콩 밭입니다. 요거는 심은 지 얼마 안 된 땅콩 밭이고요.
Ça c'est haricot. Ça
아, 요게 아리꼬입니다. 아리꼬. 아리꼬 동북콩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꼬투리가 지금 달리기 시작하죠.
haricot, haricot ñebbe. Oh, haricot, ça haricot commencé fleur.
예. 보면 이게 아리꼬 꽃입니다. 아리꼬 동북콩. 세네갈 사람들은 또 아리꼬를 많이 먹어요. 그리고 우리는 콩 가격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얘들은 이제 생산량이 많아서 그런지 이 아리꼬 동북콩 가격이 엄청 쌉니다. 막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한 묶음에 한 1,000원 정도에 파니까요. 엄청 싸다고 보면 우리가 보기에는 엄청 싸죠. 그래서 저도 세네갈 있을 때 이 아리꼬 사가지고 밥할 때 밥 위에 이제 밥 밑 콩으로 이제 많이 먹기도 했는데요.
Commencé fleur.
Commencé fleur.
지금 아리꼬가 꽃이 지금 많이 피었습니다. 여기 많이 피었죠. 많이 피고 이미 꽃이 핀 데서는 이렇게 아리꼬 꼬투리가 쫙 올라옵니다.
Ça, c'est haricot, haricot. Ok, fleur. Ok. Haricot encore.
네, 여기도 보면 꼬투리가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예. 아, 제가 동북콩이라고 했더니 서북콩도 있나요? <laughs> 아니, 개그가 아주 뛰어나신데. <laughs> 지금 땅콩 구워서 먹고 있는데 모르네 땅콩 맛이 궁금하네요. 아, 지금 땅콩 드시고 계시다고요? 우리나라 땅콩 아직 수확도 안 했는데. 아, 중국산 땅콩이군요. 아, 요즘 중국산 뭐 사 먹으려고 하면 겁이 나가지고. 이거는 뭐 다른 얘기인데, 얼마 전에 왜 여러분 유튜브에 그 중국산 파 보셨나요? 파? 파를 누가 유튜브에서 중국산 파라면서 와, 이거를 기름에 볶았는데 파에서 파란 물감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물감이. 그래서 그 기름 색깔이 파래지는 거야, 전부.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거 보고. 야, 저 파도 저렇게
这个油温已经很高了，不冒烟了。
자, 이제 기름 끓고 있죠?
我们 今天试一下 那个高温炸这个葱油啊，看是什么情况。
자, 이거 파기름 한번 만들어 봅시다.
就我发现，这个温度越高，它这个色更容易掉出来。炸葱的过程有点长，我就快进了啊。
자, 파기름.
但这个过程没有剪辑的，没有剪辑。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너무 탔어. 그럼 기름 무슨 색깔이어야 돼? 검은색이어야 되겠지. 아니면 약간 좀 기름 색깔이 다크해졌다는가. 여러분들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 기름 색깔 한번 보세요.
来看一下，你看一下，就这个葱啊，我是不敢吃，谁愿意吃他就去吃吧。
와우! 지금 이 사람이 한 얘기가, 니들 이 파 먹을 수 있니? 나는 못 먹어. 이 지금 주방장,
중국 애들이 인조로 만들어서 <laughs> 저렇게 파는 거야? 과거에 막 중국 애들이 계란 만들어 갖고 계란을 만들어. <laughs> 그 영상이 한번 엄청나게 유행한 적이 있었죠. 아, 저만 봤나? 여러분 보신 분들 좀 댓글 좀 호응 좀 해주세요. 괜히 저 혼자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땅콩 작년 거 드신다고요? 아, 파인애플도, 아, 중국산 파인애플도 만들었어요?
아, 도대체 중국 사람들은 손재주가 얼마나 뛰어난 거야. 아, 저는 진짜 얼마 전에 그 파 영상 보고 진짜 충격 먹었어요. 아, 어떻게 파를 감쪽같이 저렇게 만들지? 충격. 어젯밤에는 진흙으로 소고기 만드는 거 나오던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 저도 땅콩 영상 보면서 땅콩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 쿠팡에다가 땅콩을 주문하려고 하니까 요즘 지금 땅콩이 없잖아요. 햇땅콩이. 전부 중국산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켰어요. 시키긴 시켰는데 집에 이제 왔는데 혹시 이 땅콩에서 화학 물질, 뭐 색소 이런 게 나올까봐 물에 한번 푹 담가 봤어요. 옛날에 그 파 영상이 너무 겁이 나가지고. 근데 다행히 그 색소가 안 나오더군요. 땅콩은 정말 땅콩이 맞다. <laughs> 결론을 지었습니다. 야채가 싱싱해 보이라고 온갖 야채에 물감을 뿌려서 판다고 하더라고요. 파를 씻는데 씻어도 씻어도 파란 물감이 나오는 영상을 중국인들이 찍어서 올린 거 봤습니다. 아, 저랑 똑같은 거 봤군요. 아, 네. 그러니까 파를 씻는데 막 파란 물감이 계속 나오는 거야. 깜짝 놀랐죠. 중국에 식품과학 기술자 많더라고요. 아, 싱싱하게 보이려고 물감을 뿌렸군요. 아, 만든 게 아니고 물감을 뿌린 거구나. 움직이면 돈을 벌어 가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그래도 곁에서 기술적인 도움을 주시는 박사님이 계셔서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땅콩 농사 지으면서 돈을 벌면 조금씩이라도 시설 투자에 신경 쓰도록 교육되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 계속 수로가 계속 파괴되어도 지금 땅콩 농사 계속 하는 거 보면 누군가가 계속 돈을 대고 있다는 거죠. 회사에 중국인이 있는데 한국 와서 비싸도 사 먹고 직접 재배해서 먹는 거 행복하대요. 아, 그래요? 야, 중국 사람들도 자기 중국 거 못 믿고 있구나. 예, 소고기 등심 가짜 보는데 완전 충격. 그럴 것 같아요. 예, 물감파 봤어요. 아, 인덕님도 보셨군요. 아, 제만 본 게 아니죠. 하수구에서 식용유 만드는 영상. 예, 중국은 사람 빼고 다 만들어요. 네. <laughs> 사과에 코팅을 해서 중국인이 칼끝으로 긁어내는 것도 봤습니다. 아, 진짜 참 중국 참 <laughs> 대단한 나라야. 아, 어떻게 그런, 사실 이게 세네갈 가면 가짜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세네갈 사람들은 가짜를 만드는 기술이 없어요. 가짜 만드는 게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세네갈 가면 제가 한 번씩 한국에서 이게 손님들이 많이 오거든요. 과거에 이제 새마을 소장할 때 한국에서 뭐 높으신 분들이라든가 이제 한국에서 손님들 오면 제가 안내하고 그분들이 꼭 물어요. 아, 한국에 돌아갈 때 뭐 기념품 같은 거 사갈 거 없냐. 좀 난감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정말 없거든요. 진짜, 진짜 없어요. 에티오피아 같으면 뭐 커피, 르완다 같으면 커피라도 이렇게 많이 사가면 되는데 세네갈은 해발 고도가 제로다 보니까 뭐 커피도 전혀 생산이 안 되지요. 그렇다고 이제 카페투바, 커피 비슷한 커피를 흉내낸 카페투바라는 게 있어요. 온갖 잡초, 온갖 뭐 약초, 풀 같은 거 섞여서 커피 맛을 내는, 이제 가짜 커피 맛을 내는 거죠. 그거는 뭐 사실 가짜는 아니고 진짜죠. 왜냐면 진짜 풀이니까요. 그걸 가서 우리나라 차 먹듯이 물에 끓여서 먹으면 되는데, 뭐 그게 그렇게 또 고급지지는 않거든요. 세네갈에서 엄청 싸게 팔아요. 그걸 뭐 사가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생각해내다가 이제 지갑, 악어 지갑, 악어 가죽이라든가 뭐 타조 가죽 이런 걸로 생산하는 뭐 지갑이라든가, 아니면 남자 같으면 이제 혁띠, 허리띠 이런 거 파는 데가 있어요. 관광지인데 그 다카르에 가면 있거든요. 거기에 가면 그게 전부 진짜거든요. 가짜일 수가 없는 거야. 가짜 만드는 게 더 힘드니까. 그 사람들도 이게 진짜다 그러면서 라이터불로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지갑 같은데 이렇게 라이터불로 막 이래요. 그러면 정말 그 비닐이 아니라서 진짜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세네갈 혹시 가실 분 계시면 그 시장에 가면 그 지갑, 그 다음에 그 혁띠, 이거는 정말 정말 그 가죽이 맞다 <laughs> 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요. 하체가 길어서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은데 무릎을 구부리지 않는 이유, 글쎄요, 그걸 저도 잘 모르겠어요. 생갈치 들고 가라고 하세요. 아, 갈치가 있네, 갈치. <laughs> 갈치도 너무 싸요. 뭐 보니까 뭐 이렇게 해갖고 한 1,000원, 2,000원 밖에 안 하는데, 하긴 뭐 한국에 오면 그게 기본 10,000원 뭐 이래 하잖아요. 10,000원이 뭐야, 막 20,000원까지 하던데. 아, 제주도 우도 땅콩이 유명한데 우도 땅콩도 소금밭에 알이 작아서 더욱 꼬습지요. 아, 그렇군요. 네. 유조차에 식용유 싣고 다니는 영상도 봤고, 어휴, 그래요? 골판지로 만두소도 만들고 다 열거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이고, 신 선생님. <laughs> 슬렁이처럼 당나귀 한 마리에 수레 하나 만들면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글쎄요, 제가 잊어버렸는데 지금은 좀 가격이 올랐죠. 옛날에 우리 슬렁이 살 때 그때 슬렁이 한 마리가 우리 돈으로 약 한 10만원 정도 했는 것 같은데요. 슬렁이 한 마리가 그렇고, 당나귀죠. 당나귀 한 마리가 10만원 정도 했고, 뒤에 수레가 조금 비쌌죠. 왜냐하면 수레에는 나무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쇠파이프도 들어가고 하니까 그것도 그게 조금 비쌌는데 얼마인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그거 만드는 전문가는 우리 갱게인데요. <laughs> 갱게이도 그 재료를 다 사와야 되니까 사실 사막에는 나무 제품이 좀 비싸거든요. 나무가 없다 보니까 나무를 구하기도 힘들고요. 중국 가면 절대로 길거리 음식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죠? 악어 가죽 한국에서 수입해서 가방 지갑 만드는데 엄청 비쌉니다. 네. 저도 그 시장에 가서 악어 가죽으로 만든 지갑을 그때 한 8,000원, 9,000원 주고 샀는데 지금까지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첫 해에 샀으니까 10년째 쓰고 있는데 뭐 끄떡 없어요. 아주 깨끗하고 뭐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세네갈에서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그거예요. 가죽 염색이 힘들답니다. 악어 한 마리에서 나오는 양도 적고 해서. 네, 점차적으로 해구면 상승, 벌 등 곤충들이 살기 힘들고 나중에는 최상위 인간도 위험. 네, 그죠. 기후위기죠. 기후위기. 동남아 음식에도 중국산 많습니다. 텃밭에 유기농으로 키워 땅콩 피자 만들어 먹으면 좋아요. 네. 아, 그죠. 아, 땅콩 피자가 아니고 땅콩 피차? 아, 땅콩 피로 차를 만든다는 거죠. 그 아이디어 좋네요. 16만원 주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동행님. 기억력 좋으시네. 예, 아마 수레는 아마 16만원 정도. 여기 사막에는 선인장은 많이 없는 모양이네요. 선인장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선인장이 많이 없어요. 저도 뭐 거의 잘 못 보는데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냥 워낙 뜨겁고 살기 힘드니까 선인장도 아마 잘 없는 것 같아요. 보기가 힘들죠. 우리 영상에도 뭐 거의 제가 옛날에 한 번 보여준 적이 있는데 선인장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막 약간 타 죽는 듯한 선인장을 한번 보여준 기억이 납니다. 자, 다시 영상 보겠습니다. <laughs> 진도 나가겠습니다.